참 이분들은 인덕이 없으셔서 혼자 자수성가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특히 사업, 영업하시는 분들은 그동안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. 주변에 도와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외롭고 내가 많이 베풀어도 돌아오는 게 없어서 뒤통수 맞는 일이 많으셨을 텐데 그래도 올해부터는 안녕하세요. 성수당 선주보살입니다. 오늘은 닭띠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사 년 운세에 대해 설명드려 볼 건데요. 시험이나 이사, 투자나 창업, 확장 또 결혼까지 궁금하신 것들이 참 많으실 텐데 직접 오셔서 점사를 보시는 게 가장 좋겠죠. 그래도 이렇게 영상으로 저를 만나시는 분들을 위해 아래 댓글에 여러분들의 음력사주와 함께 궁금하신 점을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 날 때마다 답변 드릴 테니까 뭔가 답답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 남겨주세요. 올해 운기가 가장 좋은 띠가 닭띠예요. 올해는 닭도 하늘을 나는 형국이니까 그만큼 계획하신 게 있으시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하셔도 좋다는 의미예요. 닭띠분들이 촉이 좋아요. 촉이. 뭔가 일을 진행하실 때 다른 사람의 말을 듣고 움직이시기보다 본인의 생각대로 촉대로 결정하시면 후회가 없으실 것 같은데 그래도 고민되는 부분이 있다면 법당에 오셔서 물어볼 건 물어보고 가셔야겠죠? 이분들은 달로 말하면 음력 칠월부터 운기가 좀 풀려요. 이직이나 창업 생각하시면 봄에 준비하시고요. 그때부터 시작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건 닭띠분들의 공통적인 부분인데 남의 일에 참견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. 오지랖이 좀 넓고 괜히 좋은 일 하다 되려 욕먹는 일이 생기게 되는데 말과 행동을 조심하셔야 합니다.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닭띠분들이 전체적으로 올해 운기가 좋아요. 뭐래도 잘 풀리시긴 하는데 중요한 일은 음력 사월, 칠월, 십일월만 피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하반기에는 이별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이별수라는 거는 있잖아요. 부부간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. 주변에 내 사람들을 살뜰히 챙기는 게 좋겠죠. 참 이분들은 인덕이 없으셔서 혼자 자수성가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특히 사업, 영업하시는 분들은 그동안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. 주변에 도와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외롭고 내가 많이 베풀어도 돌아오는 게 없어서 뒤통수 맞는 일이 많으셨을 텐데 그래도 올해부터는 뭐가 돼도 된다는 형국이고 주변에 사람도 모여들기 시작하니까 어깨 좀 펴시고 적극적으로 촉이 오는 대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닭띠분들 중에 그래도 조금 조심히 가셔야 되는 분들이 이분들인데 금전적인 부분보다는 집안 내 식구들과의 관계가 건강적으로 특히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니까 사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 거랑 마찬가지잖아요. 사소한 증상도 그냥 넘기지 마시고 병원 검진 꼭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자녀분들과 대화하실 때 본인 말만 옳다 말씀하지 마시고 귀담아 들어주시기도 하시면 편안한 한 해가 되겠습니다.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시고 싶으신 게 있으시면 전화점사도 가능하니까 편안한 시간에 전화주세요. 성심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성수당 선주보살이었습니다.